난 항상 그림 속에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야. 없는 사람. 파란 하늘 아래 새하얀 벽을 두른 이곳. 백영수 화백이 마지막까지 예술의 혼을 불태운 곳입니다. 20세기 한국 미술사의 산증인 백영수 화백. 그는 35년의 파리 생활을 접고 2011년 귀국한 후 옛집이 있던 의정부로 돌아왔습니다. 의정부 호원동에는 그가 직접 짓고 화실로 사용하였던 작은 집이 남아 있습니다. 백영수의 하우스 뮤지엄에서 15분 정도 거리에는 백영수 화백과 한국의 미술의 역사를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시민과 미술이 만나 인생이 작품이 되는 곳, 미술품은 도서관입니다. 층마다 내부가 훤히 보이는 탁 트인 공간, 모든 공간이 하나로 이어지는 열린 구조, 세련된 공간 활용이 마치 미술관을 연상케 합니다. 하얀 벽과 기둥을 따라 진열된 책, 독특한 모양의 책장과 의자, 도서관 내 책과 소품들이 한데 모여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네요.
의정부 미술도서관은 미술 전문 도서관답게 1층에는 해외 원서와 함께 국내서에 대한 예술 관련 전문 서적을 1층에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2층은 일반 도서관과 같은 성인존과 어린이 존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누구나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전기간행물 코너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3층은 복합적인 기능을 담았습니다. 3층에는 신진작가를 지원하는 오픈 스튜디오, 미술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프로그램 존, 그리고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다목적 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모든 공간이 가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느 공간에서든 다양한 활동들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의정부 미술도서관은 시민과 미술을 이어주는 징검다리가 되어줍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든지 자유롭게 전시를 감상하고 직접 시민예술가가 되어 나만의 예술세계를 펼쳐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일상의 시선을 캔버스에 그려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밌어하는 부분이나 그런 흥미롭게 느꼈던 장면들을 사진을 찍고 그런 점들을 코멘트로 같이 남겨서 기록을 해두면 그걸 제가 이제 그림을 캔버스에 옮기는데, 그래서 그 사진들은 이제 그림이 되고 코멘트들은 제목이 대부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그림이랑 제목이랑 같이 봐주시면 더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작가들 대부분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을 하는데요. 이런 공공기관에서 작가들에게 지원을 해주고 관심을 주는 그런 거를 이제 작가들이 느끼고 되게 힘을 많이 얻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이런 지역 예술도 많이 활성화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지역 시민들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정부 미술도서관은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되는 미술 전문 도서관인데요. 공공재 플랫폼으로서 전문가와 비전문가를 연결해 주고요. 신진 작가를 지원하는 창작 공간을 마련해 주면서 청년들을 위한 진로 체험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사전에 할 수 있도록 청년문화예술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들이 미술도서관에서 자신의 끼를 활용할 수 있도록 시민도슨트 자원활동가들을 모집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창작자가 되는 모두의 아뜰리에, 의정부 미술도서관. 시민과 미술을 이어주는 그 사이에는 책이 있습니다. 1층에서는 다양한 미술 관련 서적과 잡지와 미술 전시 도록들이, 2층과 3층에서는 의정부 미술도서관 사서들이 추천하는 북 큐레이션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월 다양한 책을 주제별 상황별에 맞게 알맞은 자료로 재가공해서 큐레이션하고요. 그 curation과 관련된 주제와 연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10월 같은 경우에는 세계 동물의 날을 기념해서 반려동물에 관한 책들을 모으고, 그리고 반려동물 행동 전문 수의사인 설채현 작가님을 모시고 강연을 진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시민과 미술의 만남, 그리고 도서관의 변화, 책 읽는 공간을 넘어 내일을 꿈꾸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의정부 미술도서관에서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공공도서관에서 처음 시도한 완전 오픈형 공간을 도서관계, 건축계 관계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오롯이 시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 오셔서 그림도 보시고 책도 읽고 쉬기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다 보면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와 복잡한 마음을 털어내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도서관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꿈꾸는 서가를 찾아보세요.